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토트리뷴 조현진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저희 사무실에서 가까운 제천에 있는 오투캠퍼란 곳인데요. 여기는 오투캠퍼란 곳입니다. 어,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저기 보이는 대형 버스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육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신다니까 상당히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찍었던 영상이었죠. 어, 지금 내부에서 작업 중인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차량은 또 색달라요. 국내는 확장형 캠핑카가 많이 없는데 이 차량은 한정판, 고객의 요청에 의해 만들어진 그 모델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보이시죠? 특이한 부분. 실내가 확장이 돼서 이쪽 앞에 가운데 막혀있는 문 있죠? 이 부분도 닫히고 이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접히는 거죠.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내부 판넬도 실내 공간이기 때문에 튼튼해야 되잖아요. 삼중으로 보강을 해 놓으셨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보강, 그리고 저 부분은 접어서 올리기도 쉽게 그렇게 힘을 덜 써도 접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쇼크업쇼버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양쪽에. 위로 열기도 편한 거죠. 그리고 내부 고정시키는 것도 딱 그 위치에 맞게 아구를 잘 맞춰 놓으셨어요. 이 부분이 최종적으로 뚜껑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중으로 이렇게 닫히겠네요. 옆에 있는 문들까지. 어, 실내는 뭐 많이 호불호가 갈리지만 확실히 외장적인 이런 아이디어를 적용하는 거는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 같아요. 이쪽 보시면 여기는 물주입구, 청수 주입구가 있고 외부 샤워기도 만들어져 있고요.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백 퍼센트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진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사륜 봉고쓰리를 기반으로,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수동 차량이네요. 보이시죠? 저기 이륜 사륜 바꿔줄 수 있는 장치요. 사륜 봉고쓰리 모델인데 보통 기본 사륜 봉고쓰리 모델은 후륜이 단륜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재밌는 점이 후륜 복륜 모델입니다. 안전성에 있어서도 좋고 차량이 뒷부분으로 확장됐기 때문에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을 저 사륜 복륜으로 좀 잡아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이쪽이 발전기가 설치될 부분이라고 해요. 출입문이 반대쪽에 있어요. 이 부분도 고객님께서 강력하게 요청하셔서 반대쪽에 출입문을 설치하셨다고 하는데요. 어, 이쪽에 왜 출입문을 설치하셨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되게 창문들도 보이고, 자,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아, 내부 공간입니다. 지금 이게 공정 중이어서 만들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직 다른 설비들은 안 들어가 있고요. 간단하게 뭐가 들어갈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앞부분의 벙크 공간은 이렇게 큰 문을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큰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걸로 보여요. 그리고 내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 위에 삥 둘러져 있고요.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화장실 공간하고 싱크대 공간이 보이네요. 이 앞쪽에는 큰 접이식 침대가 들어간다 그래요. 접었다 폈다 하면은 어, 퀸 사이즈 침대 크기가 나오는 그 부분이 여기 자리 잡게 될 거고요. 그리고 배터리는 아, 인산철 이백사십 암페어짜리가 두 개 들어가네요. 이것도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인산철 배터리를 이렇게 빵빵하게 넣으신 것 같아요. 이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두 개, 사백팔십 암페어. 청수통도 어마무지하게 크네요. 침대 아래 공간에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지금 문을 닫아놔서 그런데, 아, 이쪽이 안으로도 접히고 밖으로도 접혀서 이 발판 부분이 전체가 이제 실내 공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여기 실내 공간 넓게 쓰시는 건 진짜 다양한 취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나는 이 공간이 더 필요해. 나는 거실 공간이 넓었으면 좋겠어. 나는 화장실 필요 없어. 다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캠핑카들이. 그러니까 지금 캠핑카를 꿈꾸시는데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이 없다면 업체나 아니면 제작하는 곳에서 요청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개인이 공방에 찾아가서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런 전기같이 중요한 부분들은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좋아요. 전기 문제가 있으면 안 되니까요, 캠핑카 사용하는데. 전기가 또 큰 부분이기도 하고. 이렇게 컨트롤러 있고요. 아래쪽엔 수납함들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여기 화장실 공간이 어 이거 포터 확장형 캠핑카에서 이 정도로 크게 뽑았나 싶을 정도로 엄청 커요. 창문도 만들어져 있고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정말 커요. 이게 화면으로 담길진 모르겠는데 변기나 싱크대를 두고도 이 반 이상의 공간이 남는 거예요. 화장실도 크게 빼달라고 요청을 하셨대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반대쪽은 싱크대 공간. 냉장고는 여기 하단부에 백 리터 이상도 가능하겠네요. 대신 타워형은 들어가기에는 협소해 보이고요. 이쪽은 싱크대가 들어가는 공간과 수납장 공간이 들어갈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정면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네. 어, 잠시만요. 어, 이거 렉스턴 칸인데? 렉스턴 스포츠 칸이네요. 일, 이 열 탑승 공간을 제외하고는 적재한 부분이 삭제가 됐어요. 이것도 캠핑카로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 어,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들을 완성시켜서 어, 오는 유월 달에 있는 캠핑카 박람회에 출품하실 거라고 해요. 이 모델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칸 기반으로 어떤 캠핑카가 나올 것인지. 아무튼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모델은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저런 문이나 실내 구조나 아니면 이런 배터리 등등의 세세한 옵션들도 직접 선택하신 거기 때문에 고객님의 취향이 백 퍼센트 묻어있는 모델이고요. 현재 이렇게도 캠핑카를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직접 요청을 하셔서 캠핑카를 제작하고 계세요. 원하는 대로 입맛껏 커스터마이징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 실내 길이가 사 점 삼 미터에 이 미터 정도 나오니까 엄청난 크기고, 이 확장형 공간까지 합치면 엄청 넉넉한 실내 공간을 누리면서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좀 민망한 자세네. 제가 이렇게 지금 작업 중인 차량을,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런 방식의 차량도 고객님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수많은 구조를 가진 캠핑카들이 곳곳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캠핑카가 무엇인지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캠핑 라이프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이런 캠핑카들을 많이 보여드리는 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이니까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천에 있는 오투캠퍼에 찾아와서 톡톡 튀는 아이디어의 모델들을 살펴봤어요. 어, 앞으로도 이런 신기한 모델이 있거나 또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면 구독자님들께서 눈이 즐거워지는 캠핑카가 있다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가 출연해서 하는 영상이 몇 번 안 됐기 때문에 어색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또 다른 재미있는 캠핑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